2024 LCK 챌린저스 리그 서머 스플릿 오늘 준비된 두 번째 매치 함께 하셨습니다. OK저축은행 브리온과 KT 롤스터가 맞붙었는데요. 압도적인 경기력 보여주면서 KT 롤스터가 오늘의 승리의 주역이 되었습니다. 승리한 우리 선수분들 만나볼게요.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우! Casting 선수와 HamBak 선수 나와 계시는데요. 먼저 승리 선수 어떠신지 얘기 들어볼까요? Casting 선수.
굉장히 오랜만에 대회하는 거라 긴장 되게 많이 됐는데 좋은 경기력으로 이긴 것 같아서 지금 기분 되게 좋습니다.
네, 사실 파이널 MVP 마무리하고 스프링에서 서머에서 개막주에서 첫 POG를 받으셔서 엄청 남다르실 것 같은데 어떠신가요?
제가 계속 해오던 이야기인데 분명히 스프링에는 제가 많이 부족했고 그 점 보완해서 서머 때 꼭 보여드리겠다 다짐했었는데 오늘 보여드리고 증명한 것 같아서 앞으로가 기대가 됩니다.
네, 맞습니다. 보시는 많은 분들도 그렇게 같이 생각하실 것 같습니다. 자, HamBak 선수는 어떠신가요? 승리 축하드립니다.
그냥 저번 시즌 스프링 시즌에서는 제가 탱 챔피언 위주로 좀 플레이를 했었던 것 같은데 이번 시즌은 딜 정글 meta라 제가 좀 더 자신 있는 meta라고 생각을 해서 첫 판부터 니달리 리신을 써서 이겨서 <laughs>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이야, 맞습니다. 이 니달리 리신으로 소환사의 협곡을 제대로 누비셨습니다. HamBak 선수는 그러면 이 드래프트 방식에 대해서는 어떻게 좀 느끼셨어요?
일단 저는 더 다양한 챔피언 할 수 있어서 더 재밌는 것 같고 다른 챔피언들을 또 잘할 자신이 있기 때문에 더 많은 pick을 보여드릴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앞으로 또 KT 롤스터가 어떤 조합을 들고 나와서 우리 보시는 분들을 즐겁게 해줄지 기대가 됩니다. 1세트 얘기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밀을 꺼내들었습니다. Casting 선수. 정말 흠잡을 곳 없는 KT의 경기력이다. 극찬이 이어진 경기였는데요. 일단 ban pick 부분에서 카밀을 선택한 이유 말씀해 주시죠.
강인 선수가 공격적인 챔피언들을 좀 많이 다룬다고 저희가 회의를 나눴고 그거에 대한 대처 pick들 중에 하나로 준비한 카드였습니다.
오, 그래서 이 카밀로 대처 제대로 하셨고요. 심지어 날아다니셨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유충 싸움 때 이 주도권을 좀 가져오지 않았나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요. 장면이 준비되어 있으면 함께 보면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때까지는 좀 비등비등했는데 이때 어떻게든 주요챔 두 개는 잡아야 된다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 잡아냈거든요. 혹시 이때 어떤 얘기가 오고 갔을까요?
저희가 이제 여기까지는 조금 불리한 상황이었고 여기가 승부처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때도 좀 안 좋게 시작을 해서 뒤늦게 따라가면서 이제 다 잡아보자라고 했는데 제가 오랜만에 카밀한 거라 이 실수가 나왔거든요. 그럼에도 몇 명을 잡아내면서 좀 승기가 기울지 않았나 싶습니다.
맞습니다. 이때부터는 스노우볼을 제대로 굴리셔서 카밀 막을 수가 없더라고요. 특히 바론을 치면서 카밀 선수가 bottom에서 2대1 하는 장면이 좀 인상 깊었는데요. 그때는 어떻게 오더를 하셨고 시작이 된 걸까요?
저희가 위에 시야를 장악하고 있었고 상대 서포터 입장에서는 되게 불편하게 한 발짝 한 발짝 조심스럽게 나와야 하는 상황이었어서 설계를 하던 와중에 아래쪽에 브랜드가 보였고, 아 이거 내가 그냥 조금 놀아보면은 위에서 바론까지 먹을 수 있겠다 생각해서 했는데 하나까지 데려갔고 대박 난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네, 2대1을 또 달려갔습니다. HamBak 선수 은은한 미소를 짓고 계시는데 보니까 잘한 것 같죠?
뭐 잘한 건 맞는 것 같은데 딱히 설계된 플레이는 아닌 것 같아서.
네.
<laughs> 네.
<laughs> 아, 이게 저희는 다 설계된 플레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물론 브랜드가 아래 찍힌 건 맞는데 엄청 놀라 하더라고요. 처음에 만났을 때.
<laughs> 하지만 결과론적으로는 바론도 먹었고 또 한 명 데려갔기 때문에 설계된 걸로 저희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 이제 23분 용합 한타 대승을 거두면서 1세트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자, 2세트 들어가면서요. HamBak 선수 리신이 나왔습니다. 아, 앞으로 이제 니달리 리신 나왔으니까 계속해서 좀 육식형 정글 보여주실 예정인 걸까요?
네, 준비해 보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이 HamBak 선수가 두 번째 용에서 우리 KT 로스터가 대단했던 것 같습니다. 일단 용을 스틸하셨고요. 지니 선수는 또 살아가고 한타 대승이 이어졌는데 이때 어떤 얘기가 오고 갔는지 혹시 기억하실까요? 이 장면입니다.
이때 원래 4대 4로는 나갈 견적이 안 보였는데 이제 Casting 선수가 자기만 센 타이밍에 텔레포트 있다고 해서 그냥 몸을 집어넣었는데 어떻게 어떻게 잘 <laughs> 된 것 같습니다.
네네. 아, 항상 아름다운 결과를 만들어내는 이 Casting 선수의 오더네요. 네. 자, 이 결과 KT 진짜 막을 수 없는 기세였습니다. 굉장히 압도적이었는데요. 바론 먹는 장면이 굉장히 인상 깊었어요. 뽀삐궁 날아간 김에 바론 먹자. <laughs> 어떻게 얘기가 오고 간 걸까요?
뽀삐가 되게 피가 없는 상태로 밀려난 상태였기 때문에 저희도 뭔가 눈 떠보니 바로 앞에 있어가지고 자리도 좋게 잡힌 겸 그냥 쳐봤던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아, 바로 그럼 바론 먹자 이렇게 됐군요.
네.
와, 근데 바론 먹고 한타 에이스까지 띄우셨어요. 그때 좀 주도적으로 좀 플레이 오더를 하셨나요? HamBak 선수?
원래 그것도 바로 먹고 이제 빠지자는 콜이었는데 네, 상대가 목덜미를 잡으니까 저희도 그냥 그거에 대응하다가 어떻게 잘 풀린 것 같습니다.
아, 진짜요? 아, 이게 근데 KT가 그동안 사전에 준비를 너무 잘 해 놓으셨기 때문에 모든 상황의 대처가 잘 가능했던 것 같습니다. 스프링 끝나고 어떻게 지내셨는지 좀 여쭤보려고 했는데 오늘 경기력을 보아하니 연습에 매진하셨던 게 아닐까 싶네요. HamBak 선수 맞나요?
네, 연습했었던 것 같습니다.
야, 디펜딩 챔피언의 면모를 제대로 보여주셨는데 아, 서머 부분에 있어서도 우승까지 좀 기대도 될까요, 그러면?
일단 계속 쌓아가다 보면은 결국 우승은 저희가 성장하는 과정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서 딱히 우승의 목표를 가지지 않고 그냥 LCK를 목표로 하다 보면은 우승은 따라올 거라 생각해서 열심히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너무 좋은 마인드입니다. 한데 지난 스프링 이제 우승하고 하이프 선수가 우승 공약으로 그 팬미팅 때 하는 걸 보고 두 분이서 우참하시는 걸 제가 슬쩍 봤거든요. <laughs> 두 분은 우승 공약 뭐 이런 거 안 하시겠죠?
그거는 근데
네.
작골 형제가 좋아해가지고
아, 그 작골 듀오 분들 하이프 선수랑 웨이 선수.
그 선수들 올라오면 한번 얘기를 해보시는.
네. 네. 하이프 선수 추천으로는 HamBak 선수가 안경을 벗었을 때 굉장히 아름다운 눈망울을 가지고 있다고 인터뷰를 했더라고요. 뭐 그 정도 나중에 승리했을 때 또 이렇게 눈빛 한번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말고요. 네네네네, 좋습니다. 제가 이렇게 항상 선수분들 인터뷰할 때 긴장하게 만들어드려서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KT 롤스터가 개막 주차에 기분 좋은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오늘 늦은 시간까지 이렇게 또 팬분들 남아주셔서 응원 함께 해주고 계시는데요. 우리 HamBak 선수 팬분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항상 응원해 주시는 팬분들께 감사드리고 저희가 스프링을 우승했지만 더 이제 뭔가 우쭐대지 않고 더 열심히 해가지고 서머 우승까지 노려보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이어서 Casting 선수, 다음 상대가 농심 e스포츠 아카데미입니다. 오늘 앞선 매치에서 또 에디 선수가 출격하면서 좀 인상 깊게 보셨을 것 같은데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에디 선수 솔랭에서도 굉장히 유명하고 기대하고 있었는데 오늘도 좋은 모습 보여주더라고요. 경기가 오프라인으로 직접 보는 건 아니라 아쉽지만 저희 경기력 보면은 좀 무서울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 다음 경기도 이 co-streaming을 통해서 전해지니까요. 많은 분들 관심 갖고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분 승리 축하드리면서 인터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승리를 거둔 KT 롤스터의 선수들 만나봤습니다. 정말 뜨거웠던 1주차 on air 경기들이 마무리됐는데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 주 목금 오후 2시에 또 co-streaming이 이어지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시청과 직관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권이슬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